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세주입니다. 타로 상담을 하시다 보면 내가 본 타로가 맞는지 안 맞는지 궁금할 때도 있지만 무언가 확실하게 해석이 안 될 때도 있거든요. 저도 타로 상담 초기에 그런 적이 많았죠. 그럴 때마다 저를 가르쳐 주신 도겸 선생님한테 항상 물어봤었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저에게 교육을 받은 수강생 분들에게는 언제든지 궁금한 것이 있으면은 물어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본인들이 상담에, 상담을 한 것들이 맞는지 안 맞았는지에 대해서 같이 공부도 하고, 모르는 것들이 있으면은 다시 복습도 하면서 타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한 수강생분이세요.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하는 수강생분이신데, 이제 동성 커플이 상담을 그 연애운을 보러 왔다는 거예요. 사귀다가 헤어졌는데 상대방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하다라는 내용으로 타로점을 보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온라인 수업 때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는지 그것도 보여드릴 겸 이 사연으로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아, 자, 선생님 이거는 어떤 질문이에요?
아, 남자끼리 동성 연애하는 남자인데요.
동성. 어.
네. 어, 그래서 상대의 남자의 속마음을 본 거예요.
어, 선생님, 그 동성 중, 동성 커플들도 남자 파트랑 여자 파트가 있는데 이 질문자는 남자 파트예요, 여자 파트예요?
네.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일단 그건 잘 모르고.
네.
어, 근데 자기가 동성 연애자다라고 얘기는 한 거예요, 선생님한테?
네, 네, 네.
어, 그건 어떻게 잘 얘기해줬네. 어, 자, 그 상황이 뭐 헤어진 거예요?
네.
뭐 일 번, 사 번 봐서는, 음, 일 번, 사 번은 질문자 마음인데, 질문자 마음 봐서는 헤어진 거는 맞는 것 같은데, 완주 육은 어떻게 봐요, 선생님?
잠깐 만나다가, 음, 네. 싸우다.
어, 싸우고 다툰 거죠?
네.
소드포는
스트레스 받아서 누웠다.
누웠단데, 재밌는 거는 완주 육이 정방향으로 나왔어, 선생님.
네.
하나는 승리자의 모습인데, 하나는 힘들어서 누워버렸다를 나타내요.
아, 승리했다. 네. 네.
어, 그럼 이거 연결하면은 조금 자연스럽게 연결하면은 어떻게 연결해서 읽으면 좀 좋을까?
음, 어, 승리했지만 스트레스 받는다.
음, 어, 그, 그쵸.
속상하다?
그렇게 보는 게 맞는데 조금 더 이쁘게 읽으면은 사랑의 승리자인 줄 알았는데 헤어지고 나니까는 힘들더라.
아,
가 맞는 거겠죠.
음, 승리자.
이 완주 육으로 싸우고 다투고 헤어졌을 때는 굉장히 심하게 다투고 헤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요 카드 보더라도 헤어졌을 때, 아, 굉장히 심하게 다투고 헤어졌겠구나.
네.
요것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자, 질문자 마음은 이렇습니다. 근데 질문자 마음도 나는 사랑의 승리자인 줄 알았는데 헤어지고 나서 힘들더라, 힘들어서 누워버렸다라고 얘기를 하면 내가 진짜 헤어지고 나서 이 사람한테 마음이 없으면 힘들어?
아니죠?
마음이 있으니까 힘들겠죠.
그렇죠.
어, 어느 정도 조금 여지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음,
어, 자, 이 번, 삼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이 이제 질문자 마음이 되겠죠? 펜타클 기사는 어떻게 보세요?
음, 펜타클 기사 움직일 수 없다. 다가갈 수 없다.
아, 멈추었다. 오케이.
어, 예.
소드 구는
골, 골머리 아프다.
어, 골치 아프단데 연결하면은 다가가지 못해서 골치 아프다잖아요.
네.
어, 이 분들 그 같이 보는 데 있나요?
네네네. 한 건물에 있어요.
한 건물에 같이 일하는,
네. 어, 그러니까 뭐 층수만 달라요.
어, 근데 한 건물에서 같이 일해서 오다 가다 마주칠 수 있을 정도?
어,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그런데도 보, 마주 보는데도 다가가지 못해서 골치 아프다라고 하면은 이 질, 그 상대방도 이 사람한테 마음이 있어 없어?
있다.
있죠. 그냥 만약에 펜타클 기사가 아니고 다른 카드가 나와서 아, 보는 것만으로도 골치 아프면은 싫으니까 골치 아픈 걸 수도 있는데 펜타클 기사처럼 보고 있는데도 다가갈 수 없으니까 골치 아프다면은 이 상대방도 어느 정도 마음이 있을 수 있죠.
예. 음, 아, 음, 음, 음.
오케이. 자, 오 번, 육 번. 오 번은 그 오 번의 완전 파이브 정방향은 어떻게 봐?
경쟁자가 많다.
경쟁자가 많아?
겨- 아니면 경쟁하다?
음. 누가 누구한테?
어, 누가 누구한테?
상대방 마음이니까는 질문자한테 경쟁자들이 많다라고 볼 수 있죠.
아, 아, 네네네.
어, 그리고 완즈 파이브는 경쟁자가 많다도 많지만은 사귀는 중간에 완즈 파이브가 나오면은 내 여자 내 남자 놔두고 다른 이성을 차지하려는 바람피는 모습으로도 나옵니다.
네. 아, 네.
오케이. 자, 짝져 나온 카드가 컵킹이에요.
컵킹, 우, 우울하다.
컵킹이 누구예요, 여기서?
컵킹이 상대, 상대 그 남자.
음.
그러니까 남남 커플이라서 참 남자라고 하니까 누가 누군지 헷갈린다, 그지? 그게 좀 헷갈리는데 질문자야, 상대방이야?
상대방?
상대방?
아, 저, 경, 저, 아니, 저 남자가 경쟁자가 많아서 우울하다 이러면은 누가 우울한 거예요?
어, 어. 선생님, 다가가지 좋아하는데 다가가지 못해서 골치 아파, 속상해.
상대, 상대방이, 네.
너한테 다른 사람들이 많아서 우울해. 그럼 펜타클 킹 누구야?
그러면 질문, 저 상대방.
딩동댕. 거, 그리고 자기 자신을 펜, 컵, 펜타클 킹이 아니라 컵 킹으로 표현을 했잖아요.
네. 네.
컵킹 카드, 다른 카드 뭐 펜타클 킹도 있고 소드 킹도 있고 컵킹도 있고 완즈 킹도 있는데 컵킹으로 나타냈잖아.
어, 좀 소심한가?
컵킹 카드의 특징이 뭐가 있지?
저 소심한가요?
그리고 뭐 그 알고 있는 대로 한번 몇 개 얘기해 볼게요.
좀 소심하다, 능력이 없다.
뭐 그냥 그냥 쉽게 컵킹 카드는 메리트가 좋아요?
네. 아, 메리트가 없다.
메리트 별로예요.
음, 음,
메리트 별로고 역으로 나오면은 감정적으로 더 우울한 사람들이 많은데 컵킹 카드는 카드 보여지는 이미지 때문에 정방향으로 나와도 굉장히 조금 우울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어, 자, 너한테 너가 너 주변에 다른 이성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우울해도 되고 너가 다른 이성들 찝적대는 것 같아서 우울해도 되죠.
음.
음, 자, 일단 칠 번, 팔 번 결과 조언.
시작할 수 없다. 끝났다.
자, 완주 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시작이 안 된다? 다시 시작할 수 없다?
어, 완주 이는 똑바로 나오면은 시작을 나타내죠.
네.
어, 근데 뒤집어져 나왔으니까는 시작할 수 없다가 맞죠. 그리고 세 개 카드 나오면은 이것저것 따질 거 없이 그냥 끝났다 쪽났다지.
음, 네.
다시 시작할 수 없어. 우리는 끝났어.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네.
어, 선생님 어떻게 좀 이해 가시나요?
네.
이 카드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은데?
선생님이 해석을 잘해주셔서.
아니, 이거는 카드도 잘 뽑, 뽑히기도 하고 선생님이 잘 뽑은 거죠. 자, 그 조언자가 뽑은 카드가 세 개 카드가 나왔어요, 선생님. 세 개 카드가 나왔으면은 앞으로 얘네들 나는 일단은 질문자도 조금 마음이 있다라고 보고 상대방은 무조건 마음이 있는데 다시 재회할 수 있어 없어?
아, 네. 음, 없다.
어, 이렇게 나오면 좀 힘들다라고 볼 수 있죠. 어, 이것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요거 아유 카드 잘 나왔네요.
음.
요거 유튜브에도 좀 올릴게요, 선생님. 어, 괜찮으시면 유튜브에 올려도 되죠?
네네. 네, 괜찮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